베드로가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쓸 때 이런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얘들아 정신 차려라, 힘내라. 너희 대적 마귀가 뭐같이, 너희의 원수 마귀가 마치 너한테 뭐처럼 도전한다고 말해요. 혹시 압니까? 말하세요. 뭐같이? 동물이에요, 동물. 사자예요, 사자. 근데 무슨 사자?
우는 사자.
웃는이에요, 우는이에요?
우는.
그 사자 웃으면 이상하겠죠? <laughs> 안녕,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우는 사자예요. 우는 사자가, 여러분 생각해봐요. 초원에서 사자가 계속 울어요. 막 사자가 으아 하고 뛰다가 으아, 이거 미친놈이에요. 그거는. 그건 정신없는 사자예요. 사자는 안 울어요. 언제 웁니까?
자식이 죽었을 때.
젊은 사자는 소리를 안 내요. 젊은 사자는 임팔라나 가젤 같은 먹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엎드려가지고 전지퍼보고 갑니다. 요래 가요. 사슴들은 워낙 광수같이 예민하니까 계속 긴장해요. 그래가지고 붙었다가 한 번 튀면 다 튀어요. 왜 몰라, 왜 몰라, 무섭잖아. 그게 초식동물이에요. 그래야 살아요. 근데 문제는 사자도 가는 세월 그 누구가 막을 수가. 사자 나이 들면 케펜텍을 발라요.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할 때마다 으 소리 나요. 어떻게 해요? 근데 사자가 아무리 늙었대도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사자들이 효심이 가득해가지고 막 아들 사자가 아버지 물어왔나이다 이건 없어요. 어떻게 해요? 뛸 힘도 없고 민첩함도 없고 연골 다 나갔고 못 죽으니까 어떡하니까 우거진 수풀에 숨어 있어요. 아빠 사슴, 엄마 사슴, 애 사슴이 지나가요. 가까이 왔을 때 그때 이 사자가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크라이 으아! 그러면 그 소리에 초식동물인 사슴이 너무 놀라겠죠. 경험이 많은 엄마 사슴, 아빠 사슴이 잠깐 놀랬다 보니까 사자긴 사자인데 이미 탈모가 오기 시작하고 군데군데 허리가 안 좋아. 그러니까 늙은 사자예요. 그러면 사슴이 안심하죠. 자기도 본능이니까. 와, 젊은 사자인 줄 알았네. 조용히 해, 시끄러. 죽어. 가요. 근데 문제는 태어나서 처음 사자의 소리를 라이브로 들어본 애기 사슴은요, 이미 졸도했어요. 잡혀졌어요. 사자가 엎어지는데 애 사슴을 잡는 거죠. 만약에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받아가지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젊은 사자같이 너희를 삼키려고 어스름거리다 하면 여러분 다 죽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우는 사자예요. 그 뭔 소리죠? 늙은 사자예요. 세 보여요. 분명히 사자니까. 소리 끝장나요. 막 공명되고 비브라돼요. 막 어르렁 어르렁 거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의 정체는 사자이 사자인데 뭐예요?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게 온 늙은 사자입니다. 그 모습은 사자인데 억수로 겁나 보이는데 실상은 잘 못 걸어요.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원수마귀가요 사자처럼 보입니다. 그냥 사자예요. 그런데 말씀에 서 있으면 원수마귀 정체를 알아요. 오케이, 센 척 하는데 저거 주의 말씀 앞에는 아무것도 못하는 찌질한 놈이야. 그걸 알아요.